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일 경주 팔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오 번, 육 번, 이 번, 십 번입니다. 단통도 가능해 보이는 경주 편성입니다. 관심 가는 마필들의 한판 승부입니다. 일 번 길벗 시작하자마자 한 발 앞서 나올 겁니다. 오 번 블루라이트 십 번 귀추 두 마필의 추입력이 아주 좋습니다. 좋은 기수는 오 번 문현진 기수 육 번 김준호 기수입니다. 오 번 블루라이트 육 번 오라동 두 마리가 위에 있는 마필입니다. 제가 선택한 마권은 담통 한 방으로 오 번을 축으로 육 번입니다. 에이아이 경마연구소는 항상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이 경주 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팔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입니다. 세 마리의 삼 파전 경주로 예상됩니다. 우열은 드러나 있는 경주입니다. 육 번 제주장 혼자 앞서 나가는 마필입니다. 팔 번 세모다 구 번 대륙비상 두 마필이 후반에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됩니다. 팔 번 세모다 칠 번 네온빛 삼 번 명성만리 세 마리 중 누가 입상할지 지켜보겠습니다. 제가 선택할 마권은 팔 번을 축으로 칠 번, 팔 번을 축으로 삼 번, 팔 번을 축으로 육 번입니다. 에이아이 경마연구소는 항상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삼 경주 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칠 번, 삼 번, 팔 번, 일 번입니다. 단통도 가능해 보이는 경주 편성입니다. 우열은 드러나 있는 경주입니다. 팔 번 동신만리 사 번 지리산 두 마리의 선행 그룹이 형성되겠습니다. 칠 번 화중지왕 삼 번 탑나인기 두 마필의 추입력이 아주 좋습니다. 칠 번 화중지왕 삼 번 탑나인기 두 마리의 입상이 유력해 보입니다. 제가 선택한 마권은 담통 한 방으로 칠 번을 축으로 삼 번입니다. 적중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사 경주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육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입니다. 능력이 비슷한 마필들의 한판 승부입니다. 모든 마필들이 입상권입니다. 삼 번 드림명성 초반부터 도주하는 마필입니다. 십 번 새세상 이 번 광야의 여걸 두 마필의 추입력이 아주 좋습니다. 인기마 중 조금 좋아 보이는 마필은 육 번 청룡왕자입니다. 제가 선택할 마권은 육 번을 축으로 삼 번, 육 번을 축으로 일 번, 육 번을 축으로 오 번입니다. 적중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.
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오 경주 천백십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사 번, 오 번, 팔 번, 일 번입니다. 서너 마리의 치열한 싸움이 예상됩니다. 어떻게 보면 중고배당이 터질 것 같은 경주입니다. 팔 번 새벽 울림 시작하자마자 한 발 앞서 나올 겁니다. 사 번 하여가 오 번 라인강 두 마필이 후반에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됩니다. 머리로 보이는 마필은 사 번 하여가 좋아 보입니다. 제가 선택할 마권은 사 번을 축으로 오 번, 사 번을 축으로 팔 번, 사 번을 축으로 일 번입니다. 오늘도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육 경주 천백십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팔 번, 사 번, 십 번, 육 번입니다. 강축에 있는 경주로 후착만 찾으면 되는 경주입니다. 입상 가능한 마필들을 압축할 수는 있지만 조심스럽습니다. 육 번 한라왕자 혼자 앞서 나가는 마필입니다. 사 번 태산수 십 번 용담천하 두 마필이 후반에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됩니다. 믿을 만한 기수는 팔 번 문현진 기수 십 번 김준호 기수입니다. 우승이 확실시되는 마필은 팔 번 명성스토리이고 후착 싸움은 치열하겠습니다. 제가 선택할 마권은 팔 번을 축으로 사 번, 팔 번을 축으로 십 번, 팔 번을 축으로 육 번입니다. 이번 경주에서 최선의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제주경마 제칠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사 번, 일 번, 육 번, 구 번입니다. 충만은 있는 경주 편성입니다. 후착을 잘 찾아야 하는 경주입니다. 이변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. 이 번 웅진신화 혼자 편안한 선행이 예상됩니다. 육 번 명품바람 사 번 드림볼트로 뒷심 좋은 마필이 많습니다. 항상 최선 다하는 일 번 김준호 기수 사 번 문현진 기수 절대 무시할 수 없죠. 일단 충만은 사 번 드림볼트이고 후착 싸움이 예상됩니다. 제가 선택할 마권은 사 번을 축으로 일 번, 사 번을 축으로 육 번, 사 번을 축으로 구 번입니다. 행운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